많았으니까 합시다. 이거. 자, 우리가 누구를 알면 에스엔 값을 찾으면 에이엔 값을 찾을 수가 있더라고. 그러면은 어떻게 찾아야 되냐? 에스엔은 에스엔 마이너스 일, 이 값이 에이엔이잖아요. 그쵸? 이런 식을 우리가 이용해서 풀 건데, 어, 지금 n이 일부터 시작한다고. 일부터 시작해서 여기가 지금, 어, 그러면 영이 되죠. 에스 영. 그쵸? 그래서 우리가 에스엔 플러스 일은 뭐라고 쓸 수 있어? 사의 a의 n 플러스 일 마이너스 삼. 에스엔은 사의 an 마이너스 삼 이렇게 쓸 수가 있다고. 그래서 위식에서 아래식을 빼주면은 에스엔 플러스 일 마이너스 에스엔, 그러면 사의 a의 n 플러스 일 마이너스 an, 이 값이 얼마가 되는 거야? 얘가 없어지니까 빼주니까. 그럼 여기 이 값이 뭐예요? a의 n 플러스 일이라고. 지금 요것을 하나씩 플러스 여기다 뭘 해준 거야? 어, 여기다 플러스 일, 여기다 플러스 일을 해주면은 에스엔 플러스 일을 에스엔은 an 플러스 일로 쓸 수가 있으니까, 그쵸? 그래서 요 값이 an 플러스 일, 그럼 이 값은 뭐라고 써야 돼요? 정리하면 되겠네. 사의 a의 n 플러스 일 마이너스 사의 an이다 라고 쓸 수가 있겠죠. 어, 그러면은 삼에 얘가 넘어가면요, a의 n 플러스 일 넘어가면 사의 an이 되겠다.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. 그러면 이 값은 뭡니까? a의 n 플러스 일, 그 다음에 요 an을 나누면은 여기가 삼이 있었고 an은 사가 되는 거고, 그러면 an분의 a의 n 플러스 일은 삼분의 사라고 쓸 수 있죠. 그쵸? 자, 그러면 얘는 뭐예요? 이것분의 이거가 이가 된다. 공비가 되는 거죠. 그쵸? 공비가 얼마? 삼분의 사하고 첫 번째 항은 얼마? 일인 어, 등비수열이 되는 거죠. 그럼 등비수열 an 값 어떻게 구해야 돼? 에이원, R의 엔 마이너스 일. 에이원이 일이고요. 삼분의 사의 엔 마이너스 일. 이게 에이엔이라고 지금.